여러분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저희가 근데 저기 좀 바뀌었어요.
이름이 바뀌어가지고.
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좀 뭘 못 짜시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외치는 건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일단 오늘 언박싱을 하는 날이죠.
네.
네.
아, 정말 많은 스타분들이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.
아 근데 진짜 다 보내주셨어.
다 왔어요.
네.
네. 첫 번째 그 선물부터 한번 빨리 만나봅시다.
네, 그럼 최성민 씨부터.
정리정리하고.
아, 저부터 할까요?
네.
네.
자,
대한민국 최고의 끼쟁이 코미디언 가운데서도 이 끼라면, 이 흥이라면 이분이 원톱입니다.
그렇죠. 아, 원조. 그렇습니다.
바로 존경하는 홍록기 선배님의 선물입니다.
홍록기! 평소에 존경하는 선배님 누구냐 해서 제가 지금 홍록기 선배님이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
<laughs> 친해, 되게 친해.
아 진짜요? 최근 카톡이 5월달로 돼 있어가지고.
원래 5월부터 친해졌나? 아닌데?
성민이 집이 어딘 줄 아십니까?
서울이잖아.
네.
뭐 필요한 거는 말씀드리지 않고 선배님이 그냥 저희가 주소만 보내드리면 혹시 선물을 하나 보내주실 수 있는지.
어. 어, 그럼.
아,
홍록기!
따라라란따
딴딴.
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이게 사이즈가 일단 압도적인데?
뭐야? 뭐야 이거? 의자야?
아, 일단은
우와, 이거 우와, 우리 의자 몇 개 부족했는데.
의자 나왔습니다. 또 의자, 또 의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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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의자, 의자!
뭔데? 뭡니까? 뭡니까? 뭐예요? 야, 잠깐만, 구멍 뚫렸어.
뭔 소리야?
구멍이 뚫렸다. 아, 이거 식당에 가면 있는 거 그거 아니야?
아주 나이스.
<laughs>
야, 이거 딱이야. 어?
이거 대박이다.
야.
야, 이거 가스레인지.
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
어? 야, 일단 이거 조립하자. 조립하고 나서 여기 앉아, 여기서 앉아서 하자.
어, 오케이. 한다. 와, 선배님 이거 너무 좋습니다.
여기 쿡방 먹방도 할 수 있겠어. 홍록기 선배님 여기 한번 모시겠습니다.
아!
아, 고맙습니다.
두 번째 저의 인맥 누굽니까?
예, 누굽니까?
바로 양의지!
누굽니까? 양의지 선수. 여러분, 말이 필요 없는 선수입니다.
빠빠빠빠빠빠빠빠.
대한민국 최고의 포수.
네.
지금 그 지인들한테 뭔가를 좀 이렇게 선물을 좀 받고 있는 시간이거든요.
네.
생각했던 거 아무거나 하나 보내줄 수 있는지.
어, 당연히 보내드리죠.
아!
의지 씨, 형이에요.
누구랑 형이에요?
의지 반갑네.
컬투 김태균 씨가 삼성 셰프 컬렉션 800만 원짜리 냉장고를 보내주셨어요.
예? 안 들려요.
셰프 컬렉션 800만 원짜리.
아, 사고네요, 그러면.
뭐야 이거? 럭셔리인데?
자, 일단 저도 몰라요. 뭔지 모르고요.
자,
뭐야 이거?
이 친구가 뭘 보냈을지.
어?
네.
잠깐만요. 일단 박스가 일단 고급스럽습니다.
이야.
잠깐만, 이거 외국 건데?
뭐야?
일단
이야.
어?
X7 프랑시스 프란시스.
프란시스.
이거 뭔데?
이거네.
오!
이거 그거다. 즙.
뭔데?
그 커피 즙.
커피즙?
아, 즙이 아니야. 커피
머신.
에스프레소.
액상 커피 머신.
우와.
이거 그거 아니야? 커피숍에서 이거 툭툭 하는 거?
에스프레소 만들 때.
그러니까.
자, 달리자.
자, 언박싱 합니다. 자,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빠바바밤.
아,
왜?
이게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맛별로 다 있을 거야.
이게 여기에 가루를 넣는 게 아니고 여기에 넣어서 맛만 보는 거야. 그립감만 딱 껴서 커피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아, 이제 해보려고.
아무거나 해. 네가 무슨 뭐 본 거 아니 우리가.
알지? 너 커피 아무거나 먹니?
아이, 똑같아.
식혜랑 수정과랑 다 다른 거야.
아바리카.
아바리카? 어디가 아바리카라고 그러지?
아바리카. 아라비카.
그러니까 네가 잔바리카인 거야.
Party people, party people.
한글 있어. 한글 봐야지.
자, 들어왔어요.
눌러줘?
안 눌러져요.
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전화 버튼 다시 눌러봐. 꺼졌어?
네.
켜.
확 켰어요.
허리 펴. 허리 운동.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빠바라밤 빠라. 다시 고개 숙이고 다시 시도.
다시 시도. 어?
자, 땅 소리 났지?
뭔데?
났어? 땅 소리 났어 안 났어?
났어.
입으로 해, 입으로.
딱.
그렇지. 그 가운데 커피 버튼 누르면 돼.
컴퓨터 눌러.
가운데 커피 버튼.
자, 한다.
여기.
그래서 기다려.
오!
레디 사운드.
야, 우주선 같아.
숨 쉬지 마.
숨 쉬어도 되지 않아? 왜 이렇게 안 나와?
바로 나오네 그게. 안 나왔어?
응.
사장님 여기 돈 먹었어요? <laughs> 사장님.
너 뭐 설명서를 들고 읽었으면 뭘 해야지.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냐. 아바리카야.
나와봐, 내가 해볼게.
야, 아바리카야, 네가 해봐.
아, 그거 왜 이렇게 못해? 이거를 했잖아.
그래.
그러면은 커피 이걸 눌러야지.
커피를 이걸 못해? 아니, 형, 우리도
성인 셋이서 이게 지금.
말이 되나 이게?
자, 비겨.
네가 마지막으로 해봐 다시.
내 문세 바리스타잖아, 비겨.
온다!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25초를 눌렀어야 되네 아까부터.
그래.
기다려봐. 너 저걸로 언제 채우냐?
아이, 그만 뽑아. 하나로 몇 개를 뽑아.
한 잔량 왔다니까?
뭐 또 나오나?
아니, 얘가 이거 지금 붕어즙이 아니야.
고장난다니까 그렇게 하면.
붕어즙이 아니라고.
아이씨.
야! 야, 너 이걸로 배 채울 거야? 이게 코코에몽이 아니라고, 초코가 아니라고.
야, 이 새끼들아. 손님 접수할 때 아, 커피 좀 드세요 이러고 이거 주냐?
그럼 아니, 야, 가만 있어봐. 아직이지, 아직.
오케이, 완벽히 알았어.
아이.
자, 지금 제 손목 유연한 거 보이죠?
네.
했어요.
네.
자, 제가 누르고 있으면 커피가 계속 나옵니다. 자, 손가락 부러지죠?
아, 저게.
자,
야, 손가락이 너 지금 거의 니은자 됐어. 아, 좀 더, 좀 더.
기다려봐. 좀 더 더 해야 돼요.
네.
75도 정도 꺾였는데 잠시 좀 견뎌볼게요. 야, 자,
손가락 골절된 거 아니에요?
자, 손가락.
야, 힘내! 힘내라!
힘내라.
힘내라!
자, 나왔어요. 자, 한번 황제성 씨 커피 잘하시죠?
네. 네, 커피 엄청 좋아합니다.
아.
괜찮아요.
양의지 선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잘 먹을게요.
고맙습니다.
접니다. 저는 이시언 군과 그리고 저희 브로 먹방 브로 김준현 씨의 선물을 받았는데요.
이시언이.
그 사무실 하나 오픈한 거 알고 있지?
아, 들었지, 들었지.
이거 아무것도 없다.
뭐 없는 대로 살아야지, 그럼.
다 괜찮다. 휴지든 뭐든 실내화든 뭐 아무튼 음료수든 다 괜찮은데 하나 친구들을 위해서.
잠깐만, 집에 누구 와가지고.
누가 왔나?
아, 뭐 잘못 들었네.
너 혼자 사는데 누가 이렇게 오는데?
얘기해라. 그러니까 얘기해라. 잘못 환청이 되는.
너 혼자 사는 애 아니가? 언박싱하게 선물 하나 보내줄 수 있지?
아, 그나마 보내줄게.
그래. 아이고, 시원하 고맙대. 이시언 갑니다.
자, 이시언.
오. 전자레인지.
이시언. 오.
어?
오.
야, 이것도 예쁘다. 저 커피 머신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.
그러네.
잘 쓸게. 고마워.
잠깐 죄송한데 이시언 씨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는 거예요?
예. 아니 뭐 더 할 말.
아니요.
예.
아니, 전자레인지인데 뭐 할 말이 있어?
나 혼자 산다의 우리 그 히어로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렇죠, 주역이죠.
혼자 사는 사람들 필수품 뭐예요? 전자레인지입니다. 잘 데워 먹을게 시원아.
자, 이시언 씨 고맙습니다.
이시언, thank you.
야, 이거 그냥 여기 우리 음식점인데 이거.
자, 여기다가 뭐 자, 이제
내려놓자 이제. 여기다 놔둘게.
여기다 또 올려놓으시고, 자, 이제 우리 그 김준현 씨 선물이 왔거든요.
네.
아, 김준현.
야, 사이즈 크게 또 큰 게 왔어요. 한번 볼게요.
아, 좋아요.
자, 김준현.
아, 이거 보내셨네.
야, 이게 뭘까요? 자.
야, 김준현.
자.